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오, 뭐야 이 녀석은.
디어 몬스터인가? 아니면 루돌프 사슴인가?
오, 맞았어. 이 친구는 rodolfo tralala.
루돌프 사슴코 덤벼라!
꿈토이.
꿈토이.
크리스마스니까 로돌포 사슴코가 나왔다고.
그에 맞설 우리 이탈리안 브레인롯 군단! 지난번처럼 우리 칠 승 해볼까?
칠승? 어림도 없다고.
왜 어림도 없어? 우리는 엄청 강한 신규 캐릭터들 모두 총출동이라고.
좋아, 그럼 크리스마스 기념 rodolfo tralala 나와라.
Rodolfo, una versione de Tralaledon de Natal Tenebrande.
뭐야, 상어처럼 생겼잖아.
Natale o mastodontico e assurdo se Natale friend di Rodolfo.
그니까 트랄랄라지. 자, 덤벼보라고.
좋아, 그럼 내가 먼저 공격할게. 퍼그!
뭐야 이 조그만 강아지는. 덤벼.
간다! 루돌프! 어! 루돌프라고 만만하게 봤더니 안 되겠구만.
Burr baloni lulilolli.
부르르 발로리 룰리롤리.
내가 해볼게. 치킨으로 상대해주마.
어, 뭐야, 시래기 치킨?
시래기 교촌 치킨.
Tirilicalica!
맛없게 생겼다고.
Tirilicalaco!
루돌프 사슴. 어.
노래 부르지 말고 그냥 싸우라고.
No bini pizzanini? No, no, no.
산타니니!
No bini santanini.
누비니 산타니니!
Or.
내가 산타니까 이리 오렴. 바로 때려버리기. 으! 안 통하네. 그렇다면 이번엔 축구공. 알레슈!
Alessio!
알레슈!
Alessio!
축구공 날려버리기! 으!
나에게 맡겨. 최고의 숫자밈 육, 칠.
Six, seven.
이리와. 오, 그냥 다 씹어먹어버리네. 그렇다면 이번엔
어? 이 친구는 뭐야? 처음 보는데?
발레리나 카푸치나처럼
Ballerina Elfina.
발레리나 엘피나. 엉.
뭐야, 너무 약하잖아. 그렇다면 이번엔 산타로 상대해주마. 몽둥이도 있다고. 말 안 들으면 때려버린다.
Ho, ho, ho.
호호호 사후르! 이리와. 흐! 뭐지 이 녀석? 왜 이렇게 센 거야?
그렇다면 이번엔
La vaca bolita navideña.
황소 케이크! 설마 황소가 지진 않겠지? 으.
루돌프가 왜 이렇게 센 거야? 그렇다면 이번엔 산타클로스. 루돌프 사슴코 이리 오라고. 먹지 말고. 바로 먹어버리네. 그럼 이번엔 코코콜리나 발레리나.
Ballerina cappuccina. No.
No no no.
Cococolina ballerina.
코코콜리나 발레리나. 이리와 루돌프. 우와.
그래선 안 돼. 강한 녀석으로 상대해줘야지. 지구상의 최강의 이빨 악어라고.
Glorbo.
글로르보 프로토드릴러 물어버려.
Frutto drill.
혹! 루돌프한테 진다고? 그렇다면 이번엔 썰매 끄는 햄스터!
Erio Squino Tanquini.
한때 탱크도 몰았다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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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rio Squino Trineini.
너무 귀요미 아님?
어차피 같은 처지라고. 덤벼라 이 녀석! 으아!
그냥 물어 뜯어버리네. 그렇다면 이번엔 정말 강한 뿌르르뿌르르 빠따빔 소환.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덩치가 크니까 발로 밟아버려. 안되겠다. 원조 나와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 trallallà.
rodolfo 트랄랄라는 짝퉁이쥬. 내가 상대해주마.
아주 싸나운 녀석이었네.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아.
이 친구는 누구야?
이 친구는 되랑이처럼 돼지 같은 녀석이지. 나와라 돼지 행성!
Il maiale Mercurio Mercuriale.
돼지 뱃살로 공격! 으, 이럴 수가. 아까비. 저 녀석 아주 지형지물을 잘 사용하네. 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어. 이번에 나올 녀석은
Odin din Christmas Anomaly adalah sosok mirip ornamen yang memiliki mata dan mulut.
오딘딘둔 크리스마스 버전! 근육이 블록블록블록. 이리와! 뚜시! 어! 나 진짜 화났다. 그럼 이번에는 거대한 편의점 의자! 나와라!
Karkarkur karkarkur. No no no.
짜짜짜짜찌 짜찌!
Caci caca caci. Caci caca caci.
바로 발차기! 발차기! 우와! 잘 싸웠는데 까비네.
이제 일 승 할 때가 안 됐나? 내가 제대로 해볼게. 라 에속 세콜라 나와라.
La, esok sekolah! No, no, no.
No no no. 라 진절 세콜라.
La ginger sek.
로돌프 이리 오라구. 공격! 어, 이게 뭐야? 그럼 이번엔 시험지다. 시험지도 잘 싸운다고. 피가 없을 테니까 이번엔 이겨볼게. 이리 와.
Yes!
Yes, my exam.
My exams!
버릇없는 녀석 발차기. 우와.
안 통하네. 그렇다면 이번엔 one times one times one times one.
이번에 진짜 잘해보라고.
One times one times one times one. E,
오케이. 이번에 제대로 쓸어주마. 뜨시. 어. 뭐야. 진짜 세다고. 그럼 이번엔 휴대폰 하는 휴대폰 나와라.
No!
셀룰라이시니 비지오시니
Cellularsini viziosini. No! Cellularsini viziosini.
이리 오라고. 발차기. 우와. 생각보다 너무 세다. 아직 일 승도 못하다니. 그렇다면 이번엔 숫자 밈으로 상대해주마. 나와라 씨알 세븐.
C R sette, il miglior calciatore.
식스, 세븐보단 셀 것 같은데.
키도 크잖아. 뜨시. 어. 드디어 나왔다. 일 승 할 수 있는 우리의 우리의 에이스 다이아몬드 디어 몬스터. 바로 몽둥이로 갈겨버리기. 아싸 일 승.
이번에 내가 또 일 승을 해주마. 이번에는 엄청나게 키가 큰 파르페. 내가 제대로 밟아주마. 이리 오라고. 뜨시.
우와.
바로 이 승. 일 승 더 해볼까? 이번엔 핵폭탄 악어 나와라.
Bomboclat Crococlat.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보다 훨씬 세다고.
Zapizzo Zapizza.
바로 터트려. 아싸 승리.
우와, 벌써 삼 승이라고.
Brrr, este patipum.
이번엔 엄청나게 큰 음료수
Brrr, este patipum.
밟아버려. 아싸 사 승.
Bagni!
이번에 내가 할게.
Ram.
반미 람람 터트려버리기. 아싸 오 승.
루, 루돌프 너무 불쌍한데?
슈퍼마켓 하마
Ippopotamino supermarketino.
먹어버리기! 뜨시! 으, 까비!
이번에 완전 신기록인걸? 나와라 디노사우르.
Dinosaurus.
이리와 이리와 루돌프.
Dinosaurus.
먹어버리기. 뜨시 싸워 뜨시. 어 아까비.
내가 간다! 둘둘둘! 학교 가는 원숭이! 이리 와! 으,
응, 택도 없어. 그럼 이번엔 끄빠끄빠 뜨리끄빠 망치로 때려주마.
Ketupat kepat prekupat kupat kepet kepot.
이리와. 뜨시 뜨시 이겨라. 어.
쉽지 않네. 이번엔 합체 몬스터!
Garaman raman piccione pot orcalero, mat macchina.
확실히 이겨주마! 레이저! 와이파이! 이리 오라고 와이파이! 마무리는 레이저! 육승이라고!
칠 승은 까넬로니 드래고니 나가신다.
Cannelloni dragoni.
파이어. 어서 칠 승.
자, 오늘은 캣크래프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